반갑습니다. 오늘은 참 할 말이 많은데 장기 투자하고 단기 투자를 좀 쉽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들은 전문가가 아닙니다. 저 또한 개인 투자자고 전문 애널리스트가 아니다 보니까 뭐 경제학 박사도 아니고 좀 쉽게 쉽게 투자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게 쉽지 않습니다. 분업을 하고 있는 뭐 직장을 하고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거의 60, 70% 이상 되는 그런 지금 사정인데, 뭐 전문적인 전업 투자자도 아니고 애널도 아니고 증권사 직원도 아닐 뿐더러 그런 상황에서 뭔가를 연구하고 투자하고 이거 쉽지 않습니다. 이제 뭐 똑똑하신 분들은 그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이번 주에는 좀 비법 투자에 대해서 <clears throat> 한번 얘기를 나눠볼까 해요. 지금 장기 투자를 하시고 계신 분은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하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장기 투자를 하는 법칙이 따로 있진 않지만 제 생각을 오늘 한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장기 투자를 비교를 할 때 저는 이렇게 합니다. 장기 투자 처음에는 제가 전문가도 아니니까 기관이나 외국인은 자금이 엄청나기 때문에 연구도 많이 하고 그 사람들이 전업 투자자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연구하는 이런 HTS 프로그램을 통해서 많은 기능들이 있으니까 이놈을 가지고 이용을 하자, 그런 취지로 한번 확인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하는 방식대로 장기 투자자를 어떻게 쉽게 하는지 한번 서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장기 투자 종목을 어떤 방식으로 찾을 것이냐, 그런 문제가 있는데, 일단은 저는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온 종목을 먼저 찾습니다. 기관, 이게 지금 HTS 키움증권 건데 아마 타 증권도 똑같은 기능이 많이 있을 거예요. 여기 검색창에 기관이라고 치시면 이렇게 기관과 외국인이 연속 매매 현황이나 이런 것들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저는 기관 0763 기관과 외국인의 연속 매매 현황 요것이 나옵니다. 그러면 저는 너무 크게 보지 않습니다. 그냥 9월 1일부터 9월 5일 다 5일 동안에 수급이 들어온 종목 중에 코스피나 코스닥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 코스피를 한번 볼게요. 일단은 장기 투자 종목이니까 코스닥은 개인 집중이 많기 때문에 뭐 코스닥도 괜찮습니다. 근데 코스피 코스닥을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이걸 열어놓고 일단 기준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관과 외국인 매매 확인, 요거를 확인을 해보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뭐 재무 추이도 좋지만 일단은 월봉 5일선이에요. 월봉 5일선이 왜 중요하냐면, 자, 차트를 보고, 자, 월봉을 한번 볼게요. 월봉. 이건 일봉이잖아요. 일봉. 월봉을 한번 보면 이 매물대는 없앨게요. 매물대는 기본 차트로 만들어야 돼요. 기본 차트. 자, 요 상태에서 좀 줄이고, 자, 요 상태에서 기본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겁니다. 이제 제가 지금 장기투자 종목 중에 하나 두산 밥캣 추천주인데요. 월봉상으로 봤을 때 이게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우상향으로 전환한 상태예요. 월봉상입니다. 월봉 5일선, 월봉 5일선을 기준으로 해서 본다면 이거를 여기 라인 설정에 전체를 다 없애고 저는 특별하게 5일선만 봅니다. 5일선, 여기를 5일 바꿀게요. 5일선 라인선에 5일선을 바꾸고 색깔도 파란색으로 해서, 꼭 이렇게 하라는 법은 아닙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적용을 했을 때 주가가 월봉 5일선 근처에서 지금 돌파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만약에 이게 종목이 어떤 방식으로 요런 그림은 좋습니다. 요렇게 해서 요렇게 올라가는 종목을 찾는 거예요. 여기서 이런 종목들을, 신풍제약, 요런 신풍제약도 이렇게 내려오다가 지금 우상향으로 돌아가고 있는 뭐 그런 적인데, 월봉으로 봤을 때 이렇게 봤을 때 외국인 연속, 기관 외국인 연속 누적 매수 상한 금액 중에서 찾는 거예요. 신풍제약 월봉만 보는 거예요. 월봉 이렇게 봤을 때 이거는 너무 고봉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별로 이거는 추천을 않고, 자, 하이닉스 월봉을 봤을 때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건 안 사요. 그러면 바이오팜, 이건 너무 최근에 한 거고, 호텔신라 봤을 때 최근 월봉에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지금 횡보하고 있는 추세예요. 이런 종목은 괜찮습니다. 호텔신라 이런 식으로 찾는 겁니다. LG이노텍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건 안 사요. 이제 장기 투자 종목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삼성전기 올라갔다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런 거 안 삽니다. 한화, 이거 좋습니다. 한화 이렇게 내려갔다가 월봉상 우상향으로 전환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월봉상 이렇게 내려가다가 우상향으로 전환하는 종목을 사라, 그런 얘기예요. 만약에 롯데 제과 한번 볼게요. 어떻습니까? 월봉상 계속 하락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종목 살까요? 그럼 일봉 한번 볼게요. 일봉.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봉 차트를 확인하라고 했잖아요. 만약에 이 종목을 일봉으로 보면은 이렇게 한번 이렇게 볼게요. 일봉으로 봤을 때는 지금 여기 코로나 때 상승해서 이렇게 움직이고 있지만 바닥에서 지금 횡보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런 종목 들어가기 쉽거든요. 그러면 일봉으로 봤을 때는 들어가야 하는 종목이거든요. 그렇지만 월봉으로 봤을 때는 계속 하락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왜 하락을, 코로나가 요쯤에 있었는데도, 코로나가 요쯤에 있었어요. 그래도 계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종목이잖아요. 이 종목은 다음 달에도 하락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라고 판단이 되는 겁니다. 왜 두산밥캣을 제가 추천을 해드렸냐면, 두산밥캣을 추천을 해드린 이유가 우상향으로 전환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추천을 하는 것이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여기서 이렇게 우상향 쪽으로 전환을 했기 때문에 추천을 해드리는 겁니다. 이게 장기 종목 찾는 방법 테크1, 기관 외국인 매매가 들어온 종목을 사라. 그 다음에 월봉 5일선을 관찰을 해야 된다. 일봉 차트도 확인을 해야 된다. 그리고 하나 더 중요한 거, 아까 한화 괜찮다 그죠? 한화가 지금 일봉 차트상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종목인데 월봉도 괜찮다. 그러면 재무 추이를 봐라. 재무 추이는 왜 재무 추이를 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매출이 이거 0663 재무 추이 요거를 확인을 하셔가지고 매출이 전반적으로 상향적으로 계속적으로 연간적으로 분기로 봐도 계속 매출이 늘어나고 순이익이 늘어나는 이런 상태를 확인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종목을 전반적으로 분석을 해가지고 ROA나 뭐 PER이나 이런 거를 분석을 하기에는 저희가 시간도 없고 너무 뭐 직장을 다니고 있는 사람들이 이걸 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테크1, 요런 기관 외국인이 연속 매수하고 있는 종목을 찾고, 종목별 투자 종목 요걸 봐도 그래, 0796 개별 종목 이런 식으로 한화 지금 계속적으로 연기금이 사들이고 있잖아요. 요렇게 투신사나 보험사, 금융사, 개인은 조금 사들이고 전체적으로 기관이 많이 사고 있습니다. 요런 기관과 외국인의 매매 추이를 확인을 하라. 그런 다음에 그 종목을 찾으면 그 종목의 월봉 5일선하고 일봉 차트를 확인을 해라. 일봉 차트하고 월봉을 제가 왜 확인을 하라고 했냐면, 한화가 월봉상 상승으로 전환했다. 그러면 일봉상으로도 상승으로 전환했다. 근데 예를 들어 롯데제과를 비교를 하는 겁니다. 일봉상 특별한 하락이 없고 지금 눌림목에서 상승 패턴으로 전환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월봉상으로 봤을 땐 계속 하락하고 있는 거예요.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월봉과 주봉을 안 보면 이 종목이 다음 달에는 꼭 올라갈 것 같아요. 이렇게. 그렇지만 그게 아니거든요. 일봉상으로 확인 못하는 거를 주봉과 월봉을 보고 확인을 하라는 그런 취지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테크2 기관 외국인 매매 확인, 재무추이 확인. 재무추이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0663 눌러가지고 재무추이를 확인을 하라는 얘기예요. 분기별 재무추이. 롯데제과 매출이 분기별로 해서 증가는 했고 영업이익이 증가를 했고 당기순이익이 증가하고 있지만 이 차트상 내려가고 있는 종목이니까 저는 안 삽니다. 이런 종목. 그래서 재무추이를 확인하라는 얘기예요. 그럼 월봉 5일선 아까 얘기했죠? 일봉 차트도 확인하라고 했죠. 실시간 검색을 통해서 기업 악재 확인하라는 뜻은 무슨 말씀이냐면 악재가 있냐 없냐, 만약에 이 종목을 일봉으로 이 종목을 요쯤 사놓고 여기쯤 사놓고 이 계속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장기 투자자 하시는 분들 이거 그냥 계속 놔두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놔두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가끔 삼성전자 주봉으로 볼게요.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죠. 이 종목을 여기서 사서 아니면 여기서 사서 계속 이 종목이 우량한 종목이라고 그냥 관심 없고 그냥 묻어놓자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냥 놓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 정말 위험한 투자 방법입니다. 기업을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사놓고 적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검색을 해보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두산중공업 엄청나게 상승을 했어요. 이렇게 이 종목이 장기 투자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묻어놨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이 종목의 최근 뉴스를 한번 볼게요. 최근 뉴스 공시를 한번 볼게요. 공시. 뭘 말씀을 해드리는 거냐면 9월 4일 날 유상증자를 결정을 했습니다. 두산중공업이 얼마? 1조 3천억 원. 채무 상환용인데 발행가가 얼마냐면 10,700원이에요. 10,700원. 그러면 지금 18,300원대 고점을 찍고 내려왔는데 16,300원인데 이런 악재가 어차피 채무 상환용이긴 하지만 10,000원에 발행을 해서 시장에 풀어버리면 이 종목은 주가가 떨어질 거는 당연한 거거든요. 만약에 시간위에서 만약에 두산중공업이 시간위에서 어때요? 14,700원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하한가 같잖아요. 그래서 이 종목을 수시로 검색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이 공시가 자, 두산중공업 공시 한번 볼게요. 공시가 몇 시에 나왔습니까?
3시 36분에 나왔습니다. 3시 36분. 이거 종목 검색을 해서 뉴스를 봤다면, 3시 36분에 뉴스를 봤다면, 시간이 단일가 시장에 3시 36분에서는 4시부터 계속 하한가였네요. 이거 물량이 270만 주였는데 거래량이 40만 주. 팔 수 있었을까요? 팔 수도 있었을 겁니다. 만약에 월요일장에 이 종목이 월요일장에 엄청난 큰 폭으로 하락을 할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좀 빠르게 대응하실 분은 실시간 검색을 통해서 종목에 관심을 뒀던 그런 분들입니다. 그래서 장기 투자자는 이런 방식으로 너무 묻어놓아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 장기 투자자 투자하는 방법, 손쉽게 투자하는 방법, 기업의 뭐 이미지나 ROA, PER 뭐 이런 것들, PBR 이런 걸 검색을 안 하셔도 기본적으로 하는 방법, 첫 번째 방법, 0763 눌러가지고 기관 외국인 매매 상위 종목들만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이런 걸 분석을 해서 상위 종목들 검색을 해서 그 종목의 일봉을 확인을 해서, 아, 일봉 괜찮다, 올라가는 우상향이다. 월봉, 아, 월봉 괜찮다, 우상향이다. 이런 걸 확인을 하시고, 그런 다음에 재무추이를 확인을 해서 최근 연간 분기 순이익이 어떻게 변화가 되는 건가 확인을 해라. 그런 다음에 뭐 이런 것들, 투자자별 종목 투자하는 방식이 어떤, 누가 얼마만큼 투자를 하는 걸 확인을 해라. 그런 다음에 수시로 검색을 통해서, 실시간 검색을 통해서 투자의 종목의 뉴스를 확인하는 그런 작업을 하셔야 성공할 수 있는 투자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뭐 저는 이 장기 투자 종목으로 지금 이렇게 골라놨는데, 골라놓은 이유가 그래요. 두산밥캣 왜 골라놨냐면 한 번만 더 말씀을 드리면, 두산밥캣은 최근에 내려와서 우상향으로 전환하는 조짐이 보이고 있다. 그리고 일봉으로 봤을 때도 여기서 전차적으로 고점을 돌파시키려고 하는 이미지도 있고, 최근에 순이익이 줄기는 했지만 아직은 양호하고 연기금이 사들이고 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요 종목으로 골랐으니까요. 기관 외국인 매매 종목으로. 그리고 최근에 두산중공업 이슈가 돼서 두산 인프라코어를 매각을 하려고 한다. 근데 두산 밥캣을 분리 매각을 하려고 한다. 뭐 그런 뉴스들이 자꾸 뜨니까 관심을 집중시키지 않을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래요. 장기 투자자는 뭐 이렇게 묻어놓고 땡친다? 그거 안 됩니다. 장기 투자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기관 외국인 매매하는 걸 확인을 해서 그런 종목들을 찾아서 초기부터 우상향인 종목들, 월봉상 봤을 때 바닥을 찍고 우상향인 종목들, 그런 종목들을 잘 찾아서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재무추이나 월봉 5일선, 5일선 꼭 확인을 하시고 일봉 차트 확인하시고 실시간 검색을 통해서 기업 악재에 대응을 하시고, 요게 진짜 장기 투자자입니다. 단기 투자는 그날그날 종목 검색식 제가 좀 이따 공개를 해드릴게요. 2부에서. 그래서 오늘의 장기 투자 방식은 이거 꼭 잊지 마시고 요대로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장기 투자 종목을 찾는 방법입니다. 만약에 더 좋은 방법은 기초에서부터 바닥부터 찾는 종목인데 그렇게도 해봤는데 너무 복잡해요. 이게 자기들이 우리가 전문가는 아니잖아요. 여러분 전문가 아니잖아요. 경제학 박사도 아니고 어디 뭐 경제 뭐 박사, 석사 이런 거 아니잖아요. 애널도 아니고 증권사 근무하시는 분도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분들이 먼저 검색을 해서 이렇게 매매에 투입을 한 이런 종목들을 골라서 이런 종목을 투자를 하시란 얘기예요. 근데 너무 요렇게 우상향 월봉도 이 지금 고점까지 갔잖아요. 고점까지. 요런 종목을 찾기보다는 초창기 종목을 찾자는 얘기예요. 초창기 종목. 월봉에서 이렇게 틀어서 처음부터 살짝 움직이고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을 찾는 방법이 요런 종목들. 서울반도체나 요런 종목들. 우상향으로 월봉상 틀었죠. 일봉상 상승하고 있죠. 저점 돌파하면서. 요런 종목들을 찾아가지고 기관 외국인들이 사는 종목을 검색을 해서 먼저 그 종목을 검색을 월봉 5일선, 일봉을 검색을 해서 괜찮다 싶으면 재무추이도 확인해보고 그 뉴스나 이런 것들을 확인해서 그 종목을 담는 겁니다. 요런 종목들 또 그리고 우선적으로 얘는 뭐 신용 비잖아요. 대출도 돼요. 이런 건 레버리지를 사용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요런 종목들을 검색을 해서 투자를 하셔야지 뭐 이상한 종목들 이런 거 투자하시면 손해보는 확률이 더 높습니다. 일단은 장기 투자자는 이런 방식으로 하시는 게 제일 나을 것 같습니다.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 그리고 단기 투자 방법에 대해서는 최대한 빨리 투자하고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또 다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종목들을 자료들은 다 다음 상한가 카페에, 다음 카페 상한가에 다 올라가 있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